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술을 통찰하고 투자로 연결하는 알앤디랩에서 절대 놓쳐선 안 될 기술주를 집중 분석합니다. 오늘은 기술주 투자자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전기차 핵심 부품 테스트 기업 케이엔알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기업의 최근 기술 개발과 사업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을 살펴보면 단순한 시험 장비 회사 그 이상의 잠재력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케이엔알 시스템은 원래 정밀 유압 제어 기술 기반으로 산업용 시험 장비를 개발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상장을 기점으로 완전히 다른 레벨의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초고속 전기차 모터 시험 장비 육백 킬로와트급 삼만 삼천 알피엠 다이나모 시스템 개발입니다. 단순한 다이나모가 아닙니다. 고성능 전기차 구동계 전체를 통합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국산화된 통합 제어 시스템, 배터리 에뮬레이터, 고속 디에이큐 기반 평가 장비를 함께 개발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 기술이 왜 중요한지 궁금하실 겁니다. 전기차 구동 모터는 점점 더 고출력, 고속 회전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사백 킬로와트급 이만 오천 알피엠 장비로는 테스트 한계가 있습니다. 케이엔알 시스템은 이를 뛰어넘는 삼만 삼천 알피엠 육백 킬로와트 출력을 구현하고 있으며 이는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몇 안 되는 기술입니다. 국내에서는 아직 사백 킬로와트급 이하에 머물러 있는 경쟁사들이 대부분입니다. 해외로 눈을 돌리면 독일의 에이브이엘, 일본의 메이덴샤와 같은 글로벌 선두기업들이 약 삼만 알피엠 수준의 다이나모를 상용화한 상황이죠. 하지만 케이엔알 시스템은 이보다 더 높은 회전수와 출력 수준을 목표로 개발 중이며 성능과 제어 안정성 측면에서 글로벌 top tier와 어깨를 나란히 하겠다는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단순한 회전수 향상만이 아닙니다. 고속 동작 중에도 정확한 평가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 배터리 에뮬레이터 시스템을 자체 개발하고 있고 실시간 시뮬레이션 알고리즘, 고효율 인버터 power stack도 동시에 설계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없이 실제 배터리 환경을 완벽히 흉내낼 수 있는 이 기술은 전기차 구동계 평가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럼 이 회사는 실제로 성과를 내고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만 보더라도 긍정적인 신호들이 포착됩니다. 경남 고성군과는 삼십이억 원 규모의 대형 공룡 로봇 계약을 체결했고 원전 해체용 유압 로봇은 방폭 인증까지 획득해 칠월 일일 주가가 약 이십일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주목할 점은 단순 수주가 아니라 기술 중심의 수익 모델을 정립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기존 산업용 유압 로봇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케이엔알 시스템은 엔터테인먼트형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시설, 자동화용 고하중 로봇, 그리고 스마트 시험 장비 플랫폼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즉, 단순 장비 업체가 아닌 산업용 로봇과 모빌리티, 시험 장비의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투자자로서 가장 궁금한 부분, 바로 주가 전망입니다. 전기차 시장의 급성장과 더불어 고성능 시험 장비에 대한 글로벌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 현대, 폭스바겐 등 고성능 전기차 라인업을 확장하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와 같은 시험 장비는 필수입니다. 만약 케이엔알 시스템이 계획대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한다면 글로벌 시험 장비 시장에서 수입 대체뿐 아니라 수출 주도 기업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케이엔알 시스템의 주가 상승을 견인할 기술 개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투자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영상의 주인공 기술인 육백 킬로와트급 삼만 삼천 알피엠 초고속 다이나모 시스템이 어떤 의미인지부터 이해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육백 킬로와트는 전기의 출력, 즉 이 장비가 만들어내는 힘을 뜻합니다. 우리가 전기를 쓰는 전자레인지는 보통 일에서 이 킬로와트 수준인데 이 기술은 무려 육백 킬로와트입니다. 엄청난 전력을 다루는 시스템이라는 뜻이죠. 삼만 삼천 알피엠은 분당 회전수로 모터가 일 분에 삼만 삼천 번 회전한다는 뜻입니다. 이 정도면 사람 눈에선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른 속도입니다. 이런 다이나모 시스템은 전기차의 핵심 부품인 구동모터를 시험하고 평가하는 장비입니다. 전기차가 실제 도로 위에서 달릴 때처럼 다양한 상황을 실험실에서 테스트하는 용도입니다. 그런데 이 고성능 다이나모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기업은 전 세계적으로도 많지 않습니다. 국내 경쟁사를 먼저 살펴보면 현재까지는 대부분 사백 킬로와트급 이하 수준의 다이나모 시스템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회전 속도도 대부분 이만 오천 알피엠 이하입니다. 이보다 더 고속, 고출력의 시스템은 국내에서는 아직 상용화되지 않았습니다. 즉 케이엔알 시스템이 개발하는 육백 킬로와트, 삼만 삼천 알피엠 시스템은 국내 최초의 수준을 뛰어넘는 도전입니다. 이제 해외 선두기업과 비교해볼까요? 대표적인 글로벌 강자는 독일의 에이브이엘과 일본의 메이덴샤입니다. 에이브이엘은 전기차, 내연기관, 수소차를 포함한 다양한 차량, powertrain 테스트 장비 분야에서 세계 일 위로 꼽힙니다. 이 회사의 상용 다이나모 시스템 중 최고 사양은 약 삼만 알피엠, 그리고 출력은 오백에서 오백오십 킬로와트 정도입니다. 메이덴샤 역시 일본에서 전기 모터 및 제어 시스템 기술이 뛰어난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다이나모도 삼만 알피엠급 고속 회전이 가능하며 정밀 제어 기술과 함께 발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삼만 삼천 알피엠급까지는 공개된 시스템 기준으로는 도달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즉 케이엔알 시스템의 기술 목표는 이들 글로벌 기업과 어깨를 나란히 하거나 속도면에서는 앞서 있는 셈입니다. 특히 고속 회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소음과 진동, 그리고 안정적인 제어입니다. 케이엔알 시스템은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 배터리 에뮬레이터, 통합 제어 시스템, power stack 설계까지 모두 국산 기술로 구현하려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통합력, 즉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배터리 모사, 전압 전류 제어, 냉각 구조까지 통합 설계하는 역량은 국내외 기업을 통틀어도 흔치 않은 수준입니다. 이번에는 해외 선두기업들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에이브이엘은 오스트리아에 본사를 두고 있지만 비상장 기업입니다. 그래서 일반 투자자는 직접 주식을 거래할 수 없습니다. 다만 에이브이엘은 독일계 완성차 기업들과 장기 공급 계약을 맺고 있으며 전기차 전환에 따른 테스트 장비 수요 증가 덕분에 안정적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의 메이덴샤는 도쿄증권 거래소에 상장된 기업입니다. 최근 일본 내 전기차 부품 수요 증가와 함께 주가도 점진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이브이용 powertrain 및 시험장비 수주가 본격화되면서 시장에서는 안정적인 성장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주당 가격은 대략 이천오백에서 삼천 엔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피비알도 일 점 이에서 일 점 사 배 사이로 안정적인 편입니다. 메이덴샤의 주가가 의미 있는 이유는 바로 테스트 장비 시장의 성장 가능성을 투자자들이 실질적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기차가 많아질수록 고성능 테스트 시스템에 대한 수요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따라서 테스트 장비 기술을 보유한 기업의 주가 흐름은 곧 산업의 방향성과 수익성을 반영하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연구 현황을 보겠습니다. 초고속 고성능 다이나모 시스템은 단순한 산업기술이 아니라 학문적 기반과 실증 실험이 뒷받침되는 고난도 기술입니다. 국내에서는 대표적으로 카이스트, 서울대, 한양대, 포스텍 등에서 관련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이스트는 모터 제어 알고리즘, 고속 회전자 냉각 구조 설계, 진동 및 소음 해석 기술 등을 산업체와 공동으로 연구하고 있으며 실제 기업들과 협력해 시제품 수준까지 기술을 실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카이스트 전기 및 전자공학부와 기계공학과는 다이나모 시스템의 소음, 진동 저감 연구에 있어 국내 최고 수준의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외로 눈을 돌리면 엠아이티, 스탠퍼드, 그리고 독일 프라운호퍼 연구소에서 고속 회전계, 고효율 전력 변환, 통합 제어 시스템에 대한 심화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들 기관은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고정밀 측정을 가능하게 하는 제어 기술, 고속 모터의 내구성 확보를 위한 복합 소재 적용, 디지털 트윈 기반의 가상 시뮬레이션 플랫폼 개발 등에서도 선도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즉, 현재의 고속 다이나모 시스템 기술은 단순한 부품 조립이 아닌 정밀 제어 소재, 공학, 진동 해석, 제어 알고리즘을 아우르는 융합 기술의 총집약체입니다. 이 때문에 산학연 협력이 매우 중요하고 케이엔알시스템 역시 국내 대학 및 전문 연구소와의 협업 구조를 기반으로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글로벌 시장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전기차 시장은 단순히 자동차를 전기로 바꾼다는 수준을 넘어 고성능화, 고속주행, 장거리 주행이라는 이 단계 발전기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핵심이 되는 것이 바로 고속모터의 테스트 장비, 즉 초고속 다이나모 시스템입니다. 글로벌 시장 조사기관에 따르면 전기차용 powertrain 시험 장비 시장은 연평균 팔에서 십이 퍼센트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특히 육백 킬로와트 이상의 고출력 시스템에 대한 수요는 유럽, 중국, 미국의 완성차 오이엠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에이브이엘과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유럽 시장을, 메이덴샤는 일본 및 동남아 시장을 주로 커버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시아 권역에서 고출력 시스템을 국산화해 공급할 수 있는 기업은 거의 없습니다. 이런 틈새를 케이엔알 시스템이 파고드는 것입니다.
특히 배터리 에뮬레이터, 인버터, 통합 제어 시스템을 모두 자체 개발하여 일체형 시스템을 구축하는 경우 기술적 통합도와 비용 경쟁력에서 해외 기업보다 유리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고도화와 함께 인증, 규제 적합성까지 확보하게 된다면 수출 시장 진출은 시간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주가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엔알 시스템은 이천이십사 년 코스닥 상장 이후 단기적으로 높은 관심을 받았고 이후 기술 개발 진척 상황에 따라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육백 킬로와트급 삼만 삼천 알피엠 다이나모 시스템의 개발은 단기 테마성 이슈가 아닌 산업적 수요 기반의 실질 성장 모멘텀입니다. 상승 요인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전기차 고성능화 트렌드에 따른 고속 다이나모 수요 급증. 둘째, 해외 선두기업과 대등한 수준의 고성능 시스템 자체 개발. 셋째, 글로벌 시장의 틈새 수요에 대응 가능한 국산화 모델. 넷째, 관련 정부 연구개발 프로젝트와 연계된 신뢰도 상승. 하지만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기술의 상용화 지연, 초기 수익 모델 확보 실패, 해외 진입 장벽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테스트 장비 산업은 수주형 매출 구조라 매출 인식 시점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종합하면 중장기적으로는 고성능 이브이 확산과 함께 관련 테스트 장비 수요가 증가하면서 실적 성장과 함께 주가도 점진적인 우상향 흐름이 기대됩니다. 특히 독점적 기술을 확보해 납품 사례가 본격화될 경우 기업 가치 재평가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기술을 통찰하고 투자로 연결하는 알앤디랩에서 설명한 지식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합니다.